AI 투자 흐름의 변화가 두드러집니다. 거대 언어 모델 학습용 GPU에 수요와 투자가 집중됐던 1차 트렌드에 이어 강력한 추론의 중요성이 크게 부각되는 2차 트렌드가 전개되는 모양새입니다. 실제 기업 실무에 동원되는 AI 소프트웨어가 본격적으로 공급되기 시작하면서 추론의 기능과 성능에 무게중심이 옮겨가는 상황입니다. AI 투자의 판도 변화와 함께 주목받는 종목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입니다. 추론 기능을 강화한 칩이 메모리 집약적인데 마이크론의 D램과 HBM이 해당 workload 지원에 최적화돼 있기 때문입니다. 1978년 설립한 메모리 반도체 업체 마이크론은 D램과 낸드형 플래시를 기반으로 하는 메모리와 스토리지 제품을 주력 사업으로 합니다. 여기에 HBM 솔루션을 앞세워 업체는 AI 인프라 투자 확대에 커다란 반사이익을 챙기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와 AMD가 AI 모델을 학습시키는 데 핵심인 GPU를 설계하는 반면 마이크론은 HBM 솔루션을 제공해 GPU가 최적의 속도로 작동하도록 지원하는 한편 데이터 workload 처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병목 현상을 줄여줍니다. AI 모델의 훈련과 추론은 목적과 과정, 필요한 리소스 등 여러 측면에서 구별되는 영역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GPU와 HBM, D램의 역할도 명확하게 구분됩니다. 훈련은 AI 모델, 즉 신경망이 대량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패턴을 학습하고 가중치를 최적화하는 단계에 해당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계산의 양이 방대하고 수많은 수학적 연산이 발생합니다. 추론의 경우 학습된 모델을 사용해 처음 보는 새로운 데이터에 대한 예측과 분류, 결론을 도출하는 실제 서비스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단일 데이터나 소규모 데이터 입력에 대한 처리를 신속하게 실시간으로 해냅니다. 학교에서 수업을 받고 공부하는 단계가 훈련이라면 추론은 실제 시험장에서 문제를 푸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이크론은 AI 인프라 투자가 확대될 때마다 실적과 시장 점유율의 동반 상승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초기 HBM 시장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주도했지만 최근 마이크론의 점유율이 빠른 속도로 확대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주요 외신에 따르면 2024년 기준 전 세계 HBM 시장에서 마이크론의 점유율은 5.1%에 그쳤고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각각 52.5%와 42.4%의 점유율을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2025년 마이크론의 점유율이 25.5%까지 치솟을 전망입니다. 글로벌 HBM 시장에서 마이크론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양강 체제를 흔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업체는 2025 회계연도 3분기 실적 발표 자리에서 달력 기준 2025년 HBM 공급 물량이 이미 소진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경영진은 HBM 수요가 2024년 180억 달러에서 2025년 350억 달러로 2배 가까이 뛰는 시나리오를 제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2026년에도 고성장이 지속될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마이크론은 초당 2테라바이트 이상의 광대역을 제공하는 동시에 전력 소모가 20% 낮은 차세대 HBM4 제품이 또 한 차례 이익 성장 모멘텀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합니다. JP모간은 마이크론의 목표 주가를 185달러로 상향 조정하고 적극적인 매수를 추천했습니다. 최근 종가에서 59% 상승 가능성을 제시한 수치입니다.